365 성경일독 예레미야 24장부터 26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라는 선명한 환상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자들을 좋은 무화과에 비유하며 그들을 회복시켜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반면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왕과 백성들은 나쁜 무화과로 비유되며 결국 멸망할 것이라고 선포됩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관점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이어서 예레미야는 70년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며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없는 형벌이 아니라 정해진 기간이 있는 연단의 시간임을 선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유다를 넘어 온 열방으로 확대될 것을 진노의 포도주잔의 비유를 통해 보여줍니다. 이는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준엄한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는 성전뜰에서 회개를 외쳤다가 죽음의 위기에 처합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죽이면 무고한 피를 흘리게 될 것이라며 담대하게 외칩니다. 그의 진심 어린 외침에 몇몇 지도자들이 그를 변호했고 결국 예레미야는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때로는 고통스럽게 들리는 진리의 말씀 앞에서도 순종하시기를 소망합니다.